짜여진 시간표대로 살 수 없다. 대학생이 요구하는 기본소득 시작하겠습니다.
대학생 해인들을 대상으로 월 30만 원의 기본소득이 주어진다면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, 기본소득이 생긴다면 내 삶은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라는 두 가지 질문을 던졌고 응답 결과 문화와 취미생활에 사용하겠다는 답변이 가장 많았습니다. 영화를 보거나 여행을 가거나 쇼핑을 하는 등 그동안 비용 부담 때문에 쉽게 하지 못했던 활동들을 하고 싶다는 바람이었습니다. 지금까지는 학비와 생활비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것들, 알바 스케줄에 쫓겨 미뤄야 했던 활동들을 마침내 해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였습니다.
국회가 산타 할아버지냐? 니들이 쇼핑하고 싶다 하면 용돈 주는 기관인 줄 아냐? 니들 소원 다 들어주면 그게 바로 북한이란다. 근데 그거 알아? 북한 주민의 3% 정도만 삼시세끼 겨우 먹고 97%는 하루 한 끼도 제대로 못 먹는 기아 상태란다. 한국이 북한과 달리 왜 전 대다수의 국민들이 안 굶고 사는 줄 아니? 전 국민이 자본주의 기본 원리인 욕망에 따라 최선을 다해 일을 하기 때문이란다. 만약 일을 안 하면서 돈을 받고 사람들의 노동의욕을 꺾는다면 그것은 바로 공산주의란다.